전반적으로 해군 통역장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NAVIOS라고 되어 있는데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Navy Interpretation Officer Society, 그래서 해군 통역장교의 차원에서 해본과 함께 여러분께 오늘 해군 통역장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해군 통역장교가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것, 그리고 해군에서 군생활 경험들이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것, 그리고 해군 통역장교가 해군으로서 그리고 통역장교회 일원으로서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것들을 오늘 좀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평소에 가지고 계셨던 의문 사항들 오늘 해결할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기본적으로 왜 해군 통역장교인가에 대해서 얘기들을 많이 할 텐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어떤 경험의 폭, 어떤 경험의 가치, 그리고 우리가 공유하는 경험들, 이 세 가지 흐름에 따라서 오늘 여러분들께 해군 통역장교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소개의 말씀을 드리면은 우선 통역장교를 선택하신 각자만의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것 그 이상으로 돌려주고 많은 것을 느끼고 경험하게 해주는 게 통역장교로서의 경험인 것 같아요. 정말 지휘관들을 모신다는 게 그분들의 어떤 권위를 빌어서 우리가 뭐 으스대고 행세하고 그러기 위해서가 아니고, 정말 그분들이 그 군이라는 조직의 수장들이잖아요. 지휘부인데 군이라는 조직이 규모가 상당한 조직이거든요. 대한민국에 그 정도 규모가 된 조직이 많지 않아요. 근데 그분들이 그 정도 규모의 조직을 이끌고 주어진 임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어떤 것들을 고려하고 어떤 결심 절차를 거쳐서 업무를 수행하는지, 그리고 그 지휘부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 거대한 조직이 어떻게 구성이 되고 그런 조직들 어떻게 관리하는지를 정말 현장에서 생생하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해군이 앞으로 나아가는 방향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게 통역장교라는 게 특별하고 잘나서가 아니고 그냥 주어진 임무가 그런 거예요. 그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군생활을 하면서 어쩌면 남들보다는 좀 더 소중한 경험들을 얻어가요. 근데 사실 이거는 육해공군, 3군 다 해당하는 사항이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통역장교를 선택하고 이제 육해공군을 지원할 때 뭐 물론 3군을 모두 지원하셨겠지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해군 통역장교에 와야 되는가 라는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공군은 시기가 안 맞아서 시험을 안 받고 육군하고 해군이 둘 다 붙었어요. 근데 저는 육군 안 가고 해군 왔거든요. 근데 해군 같은 경우에는 제공해 줄 수 있는 게 너무 달라요. 그건 아마 개인적인 선호라고 생각을 합니다. 육군에 비해서 육군은 제가 겪어보지 않았으니까 뭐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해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경험으로 테마를 잡은 게 정말 많은 기회들이 있어요. 가령 파병 기회라든지 아니면은 장성분들을 모시고 정말 의전, 그 칼 같은 의전들을 경험해 본다든지, 아니면 작전에 정말 개입을 해서 계획 수립부터 지원을 다 한다든지, 아니면 해군에서의 어떤 규모가 있는 사업을 내가 지원한다든지, 통역장교의 역할은 항상 주도하는 역할은 아니고 지원하는 역할입니다. 지원하는 역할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내가 느끼고 볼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가령 저도 이제 파병이 가고 싶어서 사실 해군을 가장 선호했었는데 3군 중에서 그런 내가 어디 가서도 해볼 수 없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장 많이 주는 게 해군입니다. 가령 파병 기회만 해도 1년에 3차례 청해부대 파병을 나가고 그 8개월 단위로 아랍에미레이트의 아크부대 특수전 파병을 나갑니다. 그리고 림팩이라든지 코브라골드, 서태평양 기뢰대항 훈련, 그뿐만 아니라 내가 해외에 나가지 않더라도 미 칠함대와 미 해군 전력들과 일상적으로 교류를 하고, 그리고 또 그 미 해군뿐만 아니라 세계 각지의 해군들과 교류가 많아요. 이건 정말 해군만의 장점인데, 제가 부산에서 근무를 했다가 이제 서울에 얼마 전에 발령이 나서 올라왔는데, 부산에 있는 동안은 뭐 프랑스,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러시아, 1년에 저희 부산 해군 작전사령부 부산작전기지에 입항한 외국 함정이 미 해군 함정 포함해서 27척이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많은 경험들을 해볼 수 있고, 또 여기 앉아있는 통역장교들 중에 뭐 헬기 한 번 안 타본 사람들이 없거든요. 그래서 정말 정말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다. 근데 이 경험이 단순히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부분들은 화려한 부분들이고 그 이상의 깊이 있는 경험들을 많이 가져갑니다. 생활이란 부분에서도 너무 제가 배워가는 게 많고, 가령 저 같은 경우 정말 소중했던 경험이, 그건 말씀을 못 드릴까? 이제 뉴스에 공개된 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뭐 대잠전 협력위원회를 미 칠함대와 해군 작전사령부 간에 체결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잘 와닿지 않으시겠지만 이게 천안함으로부터 촉발된 일련의 사태에 우리가 이제 대잠 능력을 키워야겠다라고 대응을 하면서 한 해군 초기 협상부터 시작을 해서 합의각서를 도출을 하고 그걸 이제 사령관님들 결재까지 받고 집행 단계까지 나아가고 있거든요. 아마 뉴스를 찾아보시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전 단계에 있어서 통역장교가 개입을 하게 되고, 그럴 때 단순히 도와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수동적으로 정말 나한테 주어진 것만 할 수도 있지만 그 과정에서 어떤 가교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과정을 정말 부드럽게 하고, 통역도 정말 많이 하지만 통역보다 더 넓은 것들을 정말 많이 배워요. 그래서 그런 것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곳이 해군 통역 장교라고 생각을 하고, 또 정말 와 있는 사람들 중에 실력 좋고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사람들과 3년 동안 군 생활을 하고 제대하고도 연을 맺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의 혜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군본부 전평단의 중위 김견입니다. 여기 이제 세 군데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익스피리언스, 그러니까 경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3군 여러분 다 지원하시겠지만 육군, 공군 그리고 해군 중에 해군을 뭔가 특이하게, 특별하게 그리고 해군이 좀 더 뛰어난 부분이 무엇인가를 저희가 발견한 게 바로 경험이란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그 경험에 대해서 좀 더 설명드리려고 이걸 했고, 또 한 가지 이제 저희 발표하는 사람들이 다 같이 공유하는 그 어떤 발표할 때 어떤 태도나 이게 최대한 솔직하게 정보를 전해드리자. 여러분이 와서 뭐 실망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기대한 것과 다르다 뭐 이런 걸 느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최대한 솔직하게 얘기해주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발표를 하게 됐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예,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면 <clears throat> 이제 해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해군사에서는 특히 이제 국제 신사라는 말 많이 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타군과 다르게 해군이 가진 특성 중에 하나가 그 모빌리티 그리고 모빌리티이기 때문에 또 우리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해외로 나갈 수 있고 해외에서 작전하기가 다른 군에 비해서 훨씬 용이합니다. 근데 그 의미는 이제 통역장교의 소요가 많고 일이 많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그 모든 해군이 대외적으로 하는 임무나 훈련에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데, 지금 보시는 사진은 어떻게 보면은 그 제가 말씀드리는 경험의 정말 일부 그 화려한 부분, 그러니까 사진에 나와서 멋있다, 정복 멋있다 이런 화려한 부분만을 보여주는 거고, 사실 그 모든 작전과 훈련과 어떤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노력, 그리고 그 전에 들어가는 준비 이런 거는 사진에서 보여지지 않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그런 부분은 제가 아무리 능숙하게 설명을 해도 여러분들이 군에 들어와서 직접 경험하기 전까지는 느낄 수 없는 거지만, 제가 한 가지 보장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경험을 했을 때, 그리고 3년을 군복무를 끝냈을 때, 아, 내가 해군을 왜 갔을까? 내가 해군 통역장교를 왜 했을까? 이런 생각은 절대 들지 않을 겁니다. 저도 지금 이제 군복무를 <clears throat> 한 1년 반 정도 했는데, 물론 저 같은 경우에 되게 다양한 경험을 했습니다. 운이 좋게. 물론 대부분의 해군 통역장교들이 많은 경험을 하고, 하지만 제가 특히 좀 운이 좋아서 여러 가지 경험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는 사실 힘든 것도 있어요. 통역장교라는 보직 자체가 어떻게 보면 미군들이 single point failure라고 묘사를 하거든요. 통역장교가 잘못하면 양쪽에 있는 모든 사람이 일을 성공적으로 해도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일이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장 치명적인 실패 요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역할이 정말 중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부담도 많고 업무도 많습니다. 그거는 저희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대신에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는 게 정말 많고, 그리고 대부분 이제 20대, 뭐 정말 늦어봐야 30, 이제 갓 30을 넘어가는 나이인데, 그 나이대에서 이런 경험을 해볼 수 있는 조직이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그 아까 김소영 중위가 말했듯이 그 군생활에서 정말 군생활에서 그 지도를 맡고 있는 지휘부를 옆에서 보시고, 그리고 그분이 보는 관점, 그리고 어떤 결심 도출하는 방법 이런 걸 보고 간접적으로 배우는 것도 엄청나게 많은 앞으로 전역을 하고 나서 생활이나 그리고 기본적인 개인적으로 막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진 같은 제가 맨 왼쪽에 있는 사진은 제가 나와 있는데 이거는 그 제가 전평단에서 근무하기 전에 오전단에서 근무했습니다. 그래서 오전단 같은 경우에는 연합훈련을 정말 자주 하는데 그 중에 이제 연중에 하는 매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쌍용훈련. 쌍용훈련은 국내에서 해병대와 함께 하는 거고 그 외에도 뭐 코브라 골드 그리고 뭐 서태평양 기뢰 대항 훈련 그리고 뭐 연합 잠수 훈련, 연합 구조 훈련 여러 가지 훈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훈련을 할 때 항상 그 미군과 협조해야 되고 그리고 훈련 시에도 항상 통역관이 참여를 해서 도움을 줘야 되기 때문에 경험하는 바가 정말 많고 또 배우는 점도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신 사진은 이제 여러 곳곳에서 활동하고 있는 통역장교, 해군 통역장교들의 사진입니다. 그래서 해군 통역장교 보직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해군 통역장교의 장점 중에 하나가 타군과 다르게 정말 다양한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자기가 사업 쪽에 관심이 있다면 방사청에도 저희 보직이 있고 또 작전에 정말 한번 군대에 있으면 작전을 느껴보겠다 하면 연합사 보직도 있고 또 해군 내에서 난 정말 뭐 순항훈련, 전 세계를 여행해보고 싶다 하면 순항훈련의 기회, 파병의 기회, 여러 가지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타군에 비해서 정말 해군이 어떤 다양성에 있어서는 제가 볼 때 3군 중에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오전단에 근무하면서 세월호가 4월 16일에 작년에 있었는데 정말 전국가적으로 그 비극적인 참사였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어떤 일원이 돼서 기여를 할 수 있었다는 것도 되게 지금 돌아보면 매우 뿌듯하고 또 그때 당시에 그 어떻게 보면 정말 전 국가적인 관심이 있는 중심에서 어떤 기여를 하고 또 여러 사람들과 함께 일했다는 그때 경험이 정말 제가 볼 때는 앞으로 계속 그 군생활 이후에도 기억에 남고 또 나중에도 분명히 쓸만한 그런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그 제가 오전단 근무 후에는 순항훈련을 갔다 왔었는데 사관학교 이제 69기 생도들이 순항훈련이 뭐냐면 이제 사관학교 생도들이 졸업을 하기 전에 임관을 하기 전에 졸업여행 슬래시 훈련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통역관이 이제 해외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같이 가게 되는데 이제 겉으로 볼 때는 순항훈련이라는 게 되게 좋아 보일 수 있어요. 사진으로 보면 아, 해외 가고 그리고 또 정복 입고 국위선양하고. 근데 한편으로는 또 어떤 준비나 노력의 과정이 들어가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그것도 여러분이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제가 했던 순항훈련 같은 경우는 12개국을 방문했는데 뭐 파푸아 뉴기니부터 정말 아마 제가 평생 가보지 못할 나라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런 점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언제 파푸아 뉴기니나 스리랑카 이런 나라의 대사관 그리고 그 지역 인사들과 어떤 교류를 하고 또 협조를 하고 이런 경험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제가 볼 때는 흔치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차피 군복무 3년을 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공군이나 육군 같은 경우에 그런 경험이 제가 볼 땐 거의 전무하다 생각하고 그런 점에서 해군이 정말 가치 있는 경험, 그러니까 경험의 폭도 다양하고 많지만 그 또 경험의 가치 자체도 상당히 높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사진 설명하면 가장 오른쪽은 이제 제가 호주 갔을 때 그 시드니의 총독, 그 시드니 총독 같은 경우는 영국 여왕을 대표해서 호주에 파견돼 있는 인원인데 이제 한국 해군에서 한국을 해군을 대표해서 방문을 했기 때문에 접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었고, 또 가장 오른쪽 아래는 저게 이제 사진으로 보면은 뭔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저게 오스프리 헬기입니다. 그래서 올해 쌍용 훈련에 처음으로 오스프리 헬기가 독도함에 이착함을 했는데, 뭐 사실 저도 군대에 제가 당시에 없었다면 아마 쉽게 헬기가 독도함에 착륙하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지, 그냥 맨날 하는 건데 라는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 이게 처음 시도해보는 기체고 하다 보니까 그 전에 들어가는 노력과 준비가 상당합니다. 뭐 비행갑판의 두께부터 뭐 조종사의 숙달도 이런 것까지 모두 다 확인을 하고 정말 모든 게 다 완료가 됐을 때 이런 걸 실행하는 거 보는 거기 때문에 그 준비 과정에서 정말 여러분들이 많이 배우고, 또 그거의 혜택으로 여러분이 남들이 해볼 수 없는 어떤 정말 역사적인 순간에 이렇게 참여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이건 더 이제 순항훈련 가서 찍은 뭐 더 많은 사진인데, 중간에 사진 같은 경우에 파푸아뉴기니 군 뭐 사령관을 만나서 제가 접견을 도와드렸던 그 사진이고, 그리고 여러분들 기억 혹시 뉴스에서 보셨을지 모르는데 제가 갔던 순항훈련이 그때 그 겨울왕국 최영함 해가지고 러시아에 들어가면서 워낙 그 날씨가 춥다 보니까 이제 함 전체가 얼었었던, 제가 그 배 안에 있었습니다. 그 함정 안에 있었는데 가장 오른쪽 아래의 사진이 그때 러시아 이제 입항하면서 그 추운 날씨에 동복을 입고 찍은 사진이에요. 순항훈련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기회가 많은데 그 중에 또 하나가 파병. 아까 김소영 중위가 얘기했듯이 청해부대 파병 같은 경우에는 연중 3회가 있고 아크부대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경험들이 물론 여러분들이 가서 아까 김소영 중위가 말했듯이 배우는 것도 많고, 하지만 또 하나 또 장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이 전역 후에 뭐 대학원을 가시던 취직을 하시던 이런 경험을 어떤 자기만의 스토리가 되기 때문에 그 배운 거 이외에도 어떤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저희 선배들도 그런 걸 많이 이용해서 상당히 해군 통역장교로 근무하면서의 어떤 경험을 레버리지해서 되게 좋은 전역 후에 그 자리를 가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 아마 이원영 중에 설명할 텐데 뭐 MBA를 가신 선배도 있고 뭐 취직도 잘 되시고 하니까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이 해군 통역장교로 와서 근무를 하면서 배우는 거 그리고 경험하는 거에 대한 어떤 대가나 이런 거는 충분히 있고, 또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쉽지 않은 결정일 수도 있지만 와서는 제가 볼 때는 모든 사람들이 다 공통점으로 생각하는 게, 아, 정말 잘 왔다. 정말 해군 통역장교로 와서 정말 하기 힘든 경험 많이 했고 정말 좋은 경험 많이 했다라는 생각을 모두 다 하는 것 같습니다.